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첼리스트 심준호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첼로를 시작하게 된 계기도 그렇고요. 사실 제 음악 인생에 가장 영향 많이 주신 분은 바로 저희 어머니세요. 그 피아노를 워낙에 전공하셨어서 그 당시에 그 첼로 반주를 특히 많이 하셨거든요. 그래서 첼로라는 악기를 접할 수 있는 기회도 너무 많았고, 그래서 저도 사실은 피아노로 시작했다가 어, 첼로가 너무 끌려서 사실 그래서 이제 시작을 하게 됐었고요. 어, 또 꼽자면은 저희 스승님이셨던 또 조영창 선생님, 저 트룰스 메르크라고 노르웨이 출신 첼리스트 분이 계세요. 그 두 분 다 저에게 우상 같은 분이셨고, 제가 너무 운이 좋아서 사실 같이 공부를 할 수 있는 기회도 있었거든요. 그래서 막 꼽자면 그렇게 세 분이 계시지 않을까. 물론 뭐 너무 많은 분 계시지만요. 저희 가족들, 친구들, 선생님들. 네. 이번이 제 첫 음반 녹음 작업이었거든요. 그래서 사실 해본 적도 없고 좀 낯설고, 어, 개인적으로는 뭐 종혜 씨도 마찬가지였던 것 같은데 라이브 연주보다도 더 떨렸던 것 같아요. 첫날에. 이제 녹음 시작하겠습니다 하고 딱 시작을 했는데 머릿속이 새하얘지는 거예요. 둘 다. 막 몸에 힘도 많이 들어가게 되고. 그래서 그런, 그래서 어, 뭐 이렇게 좀 잘해야 되는데 잘해야 되는데 하다가 그날 끝나고 정말 너무 힘이 들어서 첫날에 두, 둘 다 정말 뻗었던 기억이 있어요. 그러니까 페이, 페이스 조절을 아예 못한 거죠. 저희가 첫 녹음이고 했으니까. 어, 그 저희가 요번 음반의 중점 둔 점은 베토벤은 베토벤스럽게, 그 라흐마니노프는 라흐마니노프스럽게 하자 였어요. 그 어, 다른 음반과의 차이점이라고 하면은 글쎄요, 솔직히 작곡가가 몇백 년 전에 이미 써놓은 곡을 저희는 이제 해석을 하는 입장이고, 그래서 사실 라흐마니노프는 그렇게 큰 고민이 없었는데, 어, 베토벤을 준비해가는 과정에서 굉장히 많이 연구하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음색을 어떻게 만들 건지. 음, 그래서 그 당시에 연주한 대로 뭐 좀 비브라토를 다 빼고 해볼까라고 이제 종해 씨랑 같이 얘기를 해서 해봤는데 또 그건 또 아니더라고요. 어차피 저희들은 모던 악기를 쓰고 있고 모던 활을 쓰고 있으니까, 그래서 최대한 그때 그 당시의 느낌을 내되 하지만 모던하게, 그렇지만 깔끔하면서 깊이 있게, 요렇게 이제 목표를 정하고 같이 음반 녹음을 했고, 결과물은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만족하고 있어요. 두 곡 다. 네. 어, 좀 들어보시면 알겠지만 뭐 저 피아니스트 박종해 씨가 어마어마합니다. <laughs> 네. 그거 보시고라도 한번 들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네. 종해 씨랑은 금호아트홀에서 아름다운 목요일 시리즈에 출연해서 트리오 연주하고요. 그 전에도 몇 번 이렇게 같이 연주를 했었죠. 하고 사실 처음 만나게 된 건 이제 제가 서울시향 다닐 시절에 그 네덜란드 이제 큰 홀이 있어요. 거기서 이제 그때 임동혁 씨가 협연을 했었고, 그때 끝나고 대기실 뒤에서 오랜만에 종해 씨를 만나서 어, 우리 그래도 연주 한번 같이 해볼까? 그렇게 시작이 됐어요. 그러니까 불과 한 삼 년도 안 된 것 같아요. 근데 만나서 처음 해보니까 아, 좀 나랑 비슷한데? 이런 <laughs> 생각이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. 실제로 좀 결이 비슷하다는 말도 많이 듣고요. 네. 이제는 뭐 종해 씨가 아닌 듀오 연주는 좀 상상도 못할 정도로 요번 음반 작업하면서 더 많이 가까워질 것 같아요.
하우스 콘서트의 느낌이요. 어, 너무 좋죠. 근데 제일 떨리는 무대예요, 사실. 그 이런 마루바닥에서 이제 연주를 하잖아요. 그럼 그 악보를 이렇게 보면은 악보만 보이는 게 아니라 관객분들이 이렇게 보여요. <laughs> 이렇게 위로 이렇게 쳐다보고 계시는 게, 아, 이게 너무 떨리긴 했는데, 음, 좀 워낙에 정말 초근접 거리에서 연주를 들을 수 있고 저도 들려드릴 수 있고 해서 뭔가는 좀 말씀드리자면 예술의 전당이나 이런 데서 하는 연주보다도 훨씬 더 세밀하게 뭔가를 표현하고 그럴 수 있던 공간이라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공간이에요. 네. 그 고정객원 수석 일 년, 그리고 오디션 봐서 이제 정식으로 들어가서 이 년, 총 삼 년 있었습니다. 네. 저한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던 시간이죠. 그 듣는 귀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, 저희는 음악가들이. 근데 이제 실내악같이 세네 개의 악기가 아니라 몇십 개를 제가 듣고 파악하고 이제 나와야 될 때도 있단 말이에요. 지휘에 의지하지 않고. 그런 듣는 귀를 굉장히 발달시켜주는 시간이었고요. 그리고 오케스트라라는 걸 하면서 가장 많이 이제 느꼈던 건 아무래도 이제 책임감을, 어떤 책임감을 가지고 어떤 사명감을 가지고 이제 앉아야 하는 자리인지 그런 거에 대한, 음, 뭐라 그러죠? 그 참 오케스트라 하는 분들 대단하다 이런 생각 많이 들었었던 것 같아요, 그때. 예. 올해는 일단 오월에 한 달 동안 제가 케이비에스 음악실 라디오 프로그램에서 살롱 드 첼로라는 프로그램을 사 주 동안 진행할 거고요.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다른 레퍼토리로. 그리고 이십팔 일에는 제가 이제 음반 발매 기념 리사이틀, 가장 제가 큰 리사이틀이 있고요. 뭐 다음 주에도 있네요. 다음 주 사월에 또 이제 협연 있고 유월에 협연 두 번 있고 계속 많습니다. 벨기에가. <laughs> 네. 네. 열심히 연주 활동 해야죠. 네.
첼로라는 악기, 네. 뭐 가장 친구라기는 아니고 전우 느낌이고요. 일단 그 가끔은 스승 같기도 하고요. 너무 어려워서 또 뭐 부모님 같기도 하고 약간 항상 다른 것 같아요. 그 근데 첼로를 한다는 것 자체가 음 뭐라 그래야 되죠? 제 자기 개발 혹은 수양 <laughs> 이런 느낌이라 뭐 제가 배우는 게 많죠, 첼로한테. 네.